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특별 방송입니다. 오늘만큼은 잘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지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입차는 지금 한마디로 아비규환, 엉망진창, 뒤죽박죽입니다. 사실 프로모션 변동이 너무 심해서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델이 없으면 프로모션을 줄이고 남은 모델은 유지하고 있는 이런 시스템인데 현재 모델들이 상당히 많이 줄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인기 모델은 하루 이틀이면 끝이 날 것 같고 모든 모델이 이번 주에 끝이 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이번 주 비엠더블유와 벤츠 십구 마이 차량은 다 완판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그럼 남은 재고 모델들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벤츠는 구매를 바로 하기를 제가 권장을 합니다. 완판에 있는 모델들만을 선별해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연말 수입차 고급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재고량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열두 시 기준입니다. 혼돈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포드에서는 오늘부터 개소세 인상된 돈으로 포드 익스플로러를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한 구십만 원 정도 인상된 가격으로 받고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재고 물량이 아직 조금 남아 있으니 포드 익스플로러를 보시는 소비자님께서는 바로 계약을 해 주셔야 구십만 원 정도 인상이 안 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보게 되면 선거도 끼어 있고 경기도 좋지 않아서 이어갈 것 같은데 현재 개소세를 두 번 연장을 했거든요. 이번에는 분위기가 약간 오르는 쪽으로 흐르고는 있지만 아직 확실한 건 없습니다. 포드에서 먼저 시작을 한 것을 보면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을 해볼 수 있지만 결과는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먼저 벤츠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모델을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이 완판 위기에 놓여있는 모델들인 만큼 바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소비자들한테는 알뜰 구매가 되겠습니다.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씨 이백, 벤츠 이이이공 디 까브리올레입니다. 오픈카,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스포츠, 이삼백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리고 지엘씨 삼백 포매틱, 지엘씨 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그 다음에 지엘이 삼백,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 여기서 지엘이는 지금 재고가 조금 남아있는데 신형이 파노라마 선루프하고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지만 신형과 구형의 가격 차이가 대략 사오공 같은 경우는 천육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왜? 프로모션이 한 팔백 이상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개소세가 오르면서 가격 차이가 무려 팔백만 원 정도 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사오공 같은 경우는 무려 차이가 천육백만 원 정도 나고 지엘이 삼백 디 역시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씨엘에스 삼백 디입니다. 아주 핫한 차종이죠. 가격 대비 아주 좋습니다. 씨엘에스 사백 디, 씨엘에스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 그리고 에스 삼오공 디, 에스 삼오공 포매틱입니다. 이 모델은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모션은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Case by case입니다. 현재 이 모델들은 제가 프로모션을 얘기해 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 막 자꾸 바뀌니까. 그리고 저 또한 여러 가지 신뢰를 잃어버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은 재고가 지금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제 앞에 보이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견적 요청을 해주시면 그 시점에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서둘러셔야 합니다. 드디어 이공이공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아방가르드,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이 출시를 시작을 합니다. 가격은 칠천칠백에서 팔천이백삼십인데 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나 에이엠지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오백사십에서 칠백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할인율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구매 조건별 다릅니다. 이 차종은 지금 개소세가 오르지 않은 가격입니다. 현재 절찬 계약을 받고 제 생각에는 이번 주나 다음 주 출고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핫한 차종이기 때문에 이 모델 역시 빨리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카카오토에서 코리아 세일 페스타 특별 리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차들이 완판되면서 차종도 바뀌었습니다. 완판되는 차종은 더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차종이 바뀌어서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선수금은 영 원입니다. 그냥 육십 개월 동안 월 납입금만 내시고 그 다음에 오 년이 지난 이후에 차량을 반납하시든지 인수 모두 가능하고 차량 잔존 가치는 차종별 사십에서 사십칠 퍼센트까지 되겠습니다. 잔존 가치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이나 홈페이지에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잔존 가치를 차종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씨이백 오십팔만 원입니다. 벤츠 씨엘에스 삼백 디 백육만 원, 아주 핫한 차종입니다. 폭스바겐 티구안 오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비엠더블유 엑스투 오십팔만 원, 칠삼공 디 백오십구만 원, 벤츠 에스 삼오공 디 백육십오만 원, 그리고 아우디 에이식스 팔십팔만 원, 요 정도 수준입니다. 요 역시 연말 한정 판매이니 빠른 선택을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비엠더블유 재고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역시 상당히 재고량이 급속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역시 프로모션 하지 않겠습니다. 어, case by cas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스 원, 엑스 투는 다음 달 나올 것 같고 엑스 투는 조금 재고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 쓰리하고 엑스 포 좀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하고 엑스 세븐은 뭐 한 삼 개월 정도 이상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삼 시리즈는 현재 디젤 차량이 남아있고 가솔린은 완전 극소량입니다. 오 시리즈 오이공 아이 완판됐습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다음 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오삼공 아이 가솔린하고 디젤 아주 극소량이 남아있고 사 시리즈 역시 디젤이 극소량이 남아있습니다. 육 지티 역시 아주 극소량입니다. 이 선택을 빨리 하셔야지만 이 차종들이 그 완판되지 않습니다. 제가 앞전에 비엠더블유 그 십이월 연말 프로모션을 방송을 했는데 제가 그때 오이공 아이가 카카오토에 소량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죠. 근데 그 방송을 듣고 바로 전화 주신 분들은 구매를 전부 하셨습니다. 한 시간 만에 완판이 됐었습니다. 그날. 다음으로는 칠 시리즈 프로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뭐 오 시리즈 뭐 전부 다 뭐 차량들이 핫하지만 지금 칠 시리즈가 아주 핫합니다. 칠 시리즈는 내년에 분명히 프로모션이 대폭 축소됩니다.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만 원 이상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만 원 이상 해드리고 있고 칠오공 같은 경우는 현재 뭐 한 이천오백, 이천육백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잘 살펴보셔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칠 시리즈를 구매하실 때 내가 비엠더블유를 보유하고 있, 있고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구매하실 때 추가 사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과거에 내가 보유를 하고 있었다 하면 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trade-in은 삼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내가 비엠더블유 차량을 가지고 있는데 칠 시리즈를 산다 이겁니다. 그렇게 되면 trade-in 삼 퍼센트, 재구매 사 퍼센트에서 총 칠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차량 가격 일억 오천만 원 기준으로 하게 되면 대략 천오십만 원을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일억 오천만 원짜리 모델을 어, 삼천만 원 이상 할인을 받으니까 일억 천 후반대나 중반대면 이 비엠더블유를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현재 재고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trade-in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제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ade-in 표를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de-in은 여기 지금 신차 모델에 나와 있지 않는 것은 trade-in이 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쭉 보시게 되면 뭐 원, 원, 투, 쓰리 뭐 쭉 나와 있죠. 엑스 식스 나와 있고 쭉 나와 있죠. 여기서 보면 trade-in이 칠 시리즈만 삼 퍼센트입니다. 또한 뭐 S클래스 이렇게 갖고 있는 차종도 역시 삼 퍼센트고 이 trade-in 프로그램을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엠더블유 제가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이공이공 비엠더블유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소량 남아 있습니다. 현재 가솔린이 최고 출력이 백팔십사 마력이고 전기 모터가 팔십삼 마력입니다. 이 합산 출력이 자그마치 이백오십이 마력입니다. 복합 연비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십팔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십팔 킬로미터를 자그마치. 뭐 서울 부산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단 오삼공이는 오삼공아이에 비해서 아무래도 그 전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트렁크가 조금 작고 이 나파 가죽 대신에 이 나코타 가죽이 들어간 것이 거기에 조금 떨어진다. 그 외에는 연비 쪽에서 상당한 보상을 주기 때문에 이 차종은 제가 아주 핫한 차종으로 하고 있고 또한 프로모션 상당히 좋습니다. 구매 조건별 천백오십에서 천삼백만 원 할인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고요. 그리고 선수금 삼십 퍼센트 납부 시 무이자 삼십육 개월이 가능하겠습니다. 아주 핫한 차종이니 오삼공이 같은 경우는 소비자님께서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우리 카카오토에 지금 프로모션을 보시고 이렇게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십니다. 프로모션이 더 많이 되는 모델도 있고 적게 되는 모델도 있습니다. 그 프로모션은 그저 참고만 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지금은 정말 아비규환입니다. 보시고 그때그때 견적 요청을 하셔서 확실한 프로모션을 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 비엠더블유하고 벤츠에 남아있는 재고 특별 방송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